아, 네. 안녕하세요. 네, 메인 작가님 오랜만입니다. 네네.
어색하네요, 너무 제가.
뭐가 어색합니까? 전 좋습니다. 네.
새로 시작한 콘텐츠가 또 있어요.
아, 또 제가 또 1회 출연입니까? 폐지 좀 하지 말자고, 폐지 좀. 어?
저희는 페이지가 아니라 리뉴얼입니다.
아, 네네네.
저희 새로 시작한 콘텐츠 쌤과 나 사이 심♥봤다.
쌤과 나 사이 심♥봤다? 심♥봤다. 산삼, 산삼. 아, 마음심. 그럼 오늘 약간 뭐 심리적인 어떤 전혀 모르는 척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HTP 검사라고 해서 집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다시요. 네. 집을 요 도화지에 그리면 됩니까, 제가?
네. 네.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집을 그리면 되는 거죠? 잘 그릴 필요는 없는 거죠. 제 마음 상태로 기와집에 살아야지. 다 그렸습니다. 오! 얼굴이 보이고 있군요. 오. 아, 다 노출이 되고 있었습니까? 나무, 트리, 가지 많은 나무에 피플, 휴먼. 이게 내 자신일 수도 있고 작가님일 수도 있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릴병뭐 다 부진해요. 제가 꿈꾸는 해요. 다 부진없게 사인까지 알차게.
이렇게 내면을 찾아주실 소장님 모셨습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음소통 심리상담연구소의 박강희 소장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그리신 그림을 보고 또 그리는 과정을 보고 조금 놀랐어요.
네. 어?
HTP 그림을 제가 굉장히 많이 시행을 해봤는데 그 내담자 분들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최고 속도에.
아, 네네. 아, 이거 박수 주면 안 됩니까?
왜 박수를 치신 건가요?
그런 거라도 1등이 되고 싶습니다.
이 하우스에 누가 살고 있습니까?
제가 살고 있습니다.
누구랑 살고 있으세요?
가족이랑 살고 있습니다.
이 가족 분위기는 어떠신가요?
너무 화목하고 좋습니다.
화목하고 좋고 이렇게 문을 크게 그리셨잖아요.
네.
이건 어떤 의미신가요?
제가 살고 싶은 집은 집안에 가족들이 좀 많고 자식도 많고 부모님도 다 계셔서.
네. 네네. 문이 크다라는 것은 어쩌면 이제 선생님의 마음의 욕구처럼 많은 사람들이 쉽게 오고 갈 수 있는, 출입할 수 있는 그런 욕구가 좀 반영이 된 것 같고요.
네네.
지붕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네.
지붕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HTP 그림 검사에서 약간 공상이 많거나 자신에 대한 생각이 많다, 자기에 대한 관념이 좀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니, 그 뭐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습니다.
네.
너무너무 정확해서, 네, 제가 말이 좀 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드러난 거는 사람과의 관계성 욕구나 사람과의 관계성에 대한 추구 굉장히 강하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고, 그 두 번째 그림은 이제 나무였잖아요.
네, 나무였습니다.
나무는 자아상이나 정신적인 성숙도를 알 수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나무의 특징이 보면 이 우리 선생님께서 정중앙에 크게 그리셨어요. 아주 꽉 채우게 나무 하나를 이제 그리셨는데 이 나무는 몇 살인가요?
네. 네. 약간 천년이 된 은행나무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렸습니다.
천년이 된 오래된 고목이시고, 보통 이제 나무가 한 살, 두 살 이렇게 하는 분도 있으시거든요.
네네네. 네네.
정신적 성숙도가 좀 낮다, 어리다라고 하는데, 네, 근데 선생님은 천년이라고 하셨으니까.
낮은 겁니다. <laughs> 천년을 살아왔소.
<laughs> 세상 이치 다 아는 <laughs> 이 나무의 특징을 좀 이렇게 보시면 나무 자체가 크다라는 거는 좀 지배 욕구가 강하신 편인 거예요.
그럼요. 네네. 지배.
지배 욕구.
누굴 지배하는.
네, 통제 욕구.
통제.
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가르치실 때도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약간 이런 거 좀 강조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잘 따라오는 학생들 좋아하시고.
그럼요.
네.
그럼 저도 지배하실 건가요?
뭐 저한테 관심 있으십니까? 예?
그 반면에 또 거대한 기둥이 약간 공격적인 부분도 있으세요.
공격.
네. 치고 때리고 이런 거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그러니까 폭력적이다가 아니라, 네, 참지 않습니다.
참지 않습니다. 바른 말하고 내 입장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으십니다.
네네. 아, 네.
이 부분이 너무 공격적일 때 있잖아. 내가 피곤하거나 일이 많거나 힘들 때, 예, 그럴 때는
그때 건드리면 죽여버립니다.
아작나는 거죠.
아, 아닙니다. 작가님한테 그런 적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가 있잖아요.
네네.
가지가 상대적으로 기둥에 비해서는 좀 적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좀 뾰족해요. 이 부분은 조금 내가 지금 현실에 만족하지 못한 부분이 있거나 좌절한 부분이 있다. 욕구 만족 지연 상태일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현재 요즘 어떤 본인의 생활에 대해서 만족도는 어떠신 것 같으세요?
요즘에 제가 걱정인 게, 이게 나이는 먹어가는 것 같고, 근데 저를 둘러싸고 있는 것들은 크게 변화하지 않고, 아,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실제로 되게 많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림에 좀 많이 나타나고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이게 그림으로 다 이렇게 나타납니까?
네.
매일 이제 그림을 제가 그려볼까요?
<laughs> 이제 사람 그리셨잖아요.
<laughs> 네네.
사람은 이게 누구예요?
그리다 보니까 저를 그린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접니다. 정상모입니다.
이 사람은 몇 살이에요? 이 나는?
한 20대 후반?
20대 후반.
네네.
이 사람 어떤 생각하고 있어요?
잘하고 싶다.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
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멋진 사람이 되고 싶다. 이 사람 기분 상태는 어떤 것 같아요?
좀 불안하고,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아직 예측하지 못해서 그래도 이렇게 단단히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열이나 열정이 눈동자 입술에 굉장히 강조가 돼 있거든요. 잘 드러나고 있는 것 같고, 그럼 20대 선생님은 훨씬 지금보다는 이런 것도 적으실 것이고, 미래에 대해서 모호하고 이렇게 해야만 하는 상황들에 놓이셨던 나의 모습이 자화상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이 친구가 지금 선생님에게 어떤 말을 좀 해주면 힘이 되실 것 같으세요?
아, 제가 이 친구가 아니라 이 친구가 저한테
네, 네, 네. 이 친구가 20,
잘 살아왔다. 열심히 했고,
네,
좀 뭐 부족한 것도 있고 마음에 들지 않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위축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괜찮다, 잘 살아왔다 라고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와, 그 말을 그냥 그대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자신에게.
네네.
조금 전에 불안하고 불만족스러운 나의 어떤 욕구 안에 있는 내 마음 안에 20대의 나를 봤었을 때 열심히 살아왔어.
네네. 네네.
이렇게까지 해왔잖아.
<laughs> 잠깐만요. <laughs>
정말 애썼잖아. 날마다 날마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왜 그러지? 왜? 아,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아.
좀 힘겨운 마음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
열심히 잘하고 싶은 마음도 크시고,
네네.
그 마음 안에서 지금도 잘 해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20대의 나이가 나에게 들려주는 메시지로 힘을 얻으시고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실 때 그 마음이 어떠셨는지.
소장님이 저를 위로하고 있구나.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리고 내가 내 자신한테 너무 위로를 한 적이 없구나 라는 생각으로 지금도 또 약간 울컥한데 그런 약간 불쌍하기도 하고 더 지켜주고 싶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든 것 같습니다.
보통 요즘 MBTI로 많이 자신의 성격 유형을 살펴보는데 선생님도 한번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 저는 MBTI도 안 믿어서 근데 이제 학생들이 자꾸 물어봐요. 선생님, 너 MBTI가 뭐냐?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자꾸 바뀝니다. ISTJ, ISFJ?
감정형이냐 사고형이냐 이것만 조금 바뀌신다라는 거네요. 네, 검사한 TCI라는 기질 성격 검사, 본래 기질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질과 성격을 알아볼 수 있는 테스트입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제가 사전에 검사지를 보내드려서 검사 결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네.
그래서 보기와 달리
여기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예, 죄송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시해요. 우리가 아까 HTP에서 했는 것처럼 친밀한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연대감 점수가 상위적인 점수로 나타나가지고 나만 잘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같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크십니다.
네네네. 네네. 전 다른 사람들하고 따뜻하게 그런 관계를 맺고 그들에게 제가 도움을 주고 또 그들한테 제가 도움을 받고 그런 쪽에서 저는 되게 기쁨을 느끼고 심리적인 안정감을 느끼거든요. 그 사람도 잘 되고 나도 잘 돼야 전체가 더 잘 되지 않을까.
우와, 네.
We are the world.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와, 아, 네네.
그래서 그런 게 저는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나에 대해서 확고한 자신감을 가지고 일단 내가 있어야 중요하다.
네. 네네.
그 대신 함께 더불어서 이런 마음도 되게 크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책임감도 강하세요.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춰주고 욕구를 충족시켜줘야 된다. 이 생각도 좀 높으세요.
그거를 충족시켜 줬을 때 제 희열도 되게 큽니다.
그쵸?
네.
내가 가치 있는 인간이 된 것 같은 생각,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아, 네네. 네네. 근데 또 그게 또 잘 안 되거나 그러면 되게 또 힘들어합니다.
네. 내가 성실하게 충실하게 잘 준비한 거라면 거기서 만족감을 느끼도록 생각을 좀 전환시키는 거, 나 자신한테. 저 혼자만의 타인의 기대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시간을 꼭 가지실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쉬는 방법을 잘 모르겠습니다, 요즘은. 그러니까 뭘 해서 쉬어야 되는지, 뭐 한 6시간 동안 교재를 쓰다가 아, 잠깐 좀 쉬자, 너무 힘들다 라고 침대에 누우면 어떻게 쉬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게 그렇게 쉬는 방법을 어느 순간부터 좀 잊어버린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깝고 마음 아픈 이야기네요.
나도.
네, 내가 쉼이 없다라는 거는 자기 돌봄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선생님 계속 수학 문제 덮으시는 거에 집중해 계시는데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한 나를 위한 시간을 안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요즘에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약간 욕구 불만족이 높아진 상태로 아까 저 HTP 그림에서 나타나는 이해가 더 잘 되네요.
네네네, 네네.
선생님 상태를.
어, 그럼 저는 이제 저만의 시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것들 하는 시간을 좀 더 가져야겠네요.
어떨 때 행복함을 느끼시는지.
내 자신한테, 내 자신이 나한테 너는 참 좋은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들을 때 행복하고 싶습니다. 사랑해, 상모야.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무의식 중에 나도 어떤 성향이 있는지 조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선생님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제작진 분들 그리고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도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제가 상황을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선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을 아무리 둘러봐도 황금빛 모래뿐인 사막에 여러분들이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원숭이, 말, 양, 소, 사자 이렇게 5마리 동물들과 함께 걷고 있는 중이에요. 걷다 보니 햇볕은 뜨겁고 목도 마르고 힘이 들어서 동물들을 한 마리씩 버리기로 결심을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버리고 갈 동물의 우선순위를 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가장 먼저 버릴 동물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원숭이, 말, 양, 소, 사자입니다.
저는 저 먼저 얘기해도 됩니까?
네네, 가장 먼저 버릴 것.
전 사자입니다.
사자.
사자를 버려야 됩니다.
왜 사자 먼저 버리세요?
사자를 버려야죠.
왜요?
왜냐면 힘듭니다. 힘들면 사자가 나를 공격합니다. 사자가 나를 먼저 죽일 수 있습니다. 먼저 죽지 말고 먼저 내쳐라.
저는 반대예요. 사자는 저를 지켜줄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합니까? 안 지켜줍니다. 당신을 먼저 잡아먹는다고. 누가 적인지 누가 아군인지 알아야지. 잘못된 판단입니다. 제가 양띠입니다. 어디 양을 버립니까?
양을 왜 버리시려고 하세요?
저한테 도움을 줄 게 양 털밖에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어떤 그 동물들을 차례대로 더 버리실지.
저는 말입니다.
네, 두 번째는 말.
왜냐하면 사막입니다. 저게 낙타였다면 살립니다. 말이기 때문에 뛰어가다 지칩니다. 지치면 화가 나죠. 화가 나면 저를 공격합니다. 그 다음에는 소입니다. 소는 느립니다. 원숭이를 버려야 됩니다. 양과 원숭이 중에 원숭이가 더 똑똑할 수 있습니다. 똑똑하면 저를 공격.
양을 끝까지 두신 이유는 공격하지 않기 때문인가요?
다 버리고 남은 겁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이유는 없고.
다 버리고 그 친구가 남았는데.
진짜 소름 끼치는 거 선생님이랑 저랑 생각하는 그 포인트가 완전 다른 거 아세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저분 저하고 다를 줄 알았어요.
두 번째가 원숭이, 그리고 세 번째가 사자, 그 다음이 이제 말, 소, 소가 제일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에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소고기, 한우, 투뿔.
네.
<laughs> 한숨 쉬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정답은 없는 거지 않습니까?
네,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조금 두 분의 답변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조금 해드리면 좋겠습니다.
아,
사자 먼저 버리셨잖아요.
예.
사자는 자존심을 버리는 겁니다. 자존심.
<laughs> 제일 먼저 버린 게 자존심입니까?
저한테 그렇게 자존심 내세워줘놓고 <laughs> 자존심을 제일 먼저 버리고.
두 번째는 말을 버리셨는데 말은 가죽이에요. 그렇게 HTP에서 가죽 가죽 했는데 실상 힘든 순간이 오면은 두 번째로 버리게 되는 우리 또.
잘못된 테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가족이 소중합니다.
세 번째는 소를 버리셨잖아요. 소는 직업입니다. 원숭이는 친구, 양은 사랑. 네, 네, 양.
양을 제일 먼저 버리지 않았을까요, 저 사람? 사랑 따위는 신경도 안 쓸 사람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게 뭐 심리학적인 이론을 가진 테스트는 아닙니다.
네네, 네.
이것은 그렇지만 여기서 주로 많이 언급하셨던 단어가 공격이래요.
아,
그렇죠? 우리가 HTP에서도 공격성에 대해서 잠깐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 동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공격이라는 것들이 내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예.
내가 물지 않으면 물린다. <laughs> 내가 먼저 물리라.
자존심은 버리고요. <laughs>
자존심 따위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다.
자존심을 좀 낮추더라도 나를 보호하고 나의 정적들을 제거하고. 저를 공격하면
자, 다음은 동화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 이야기 잘 아시죠?
네.
그 동화 스토리를 이용해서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동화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에서 장자가 어떤 역할을 하죠?
왕자?
네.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백설공주?
키스를 통해서 깨어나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상모쌤이 그 공주를 살리는 왕자가 되어 보실 텐데요. 공주가 독사과를 받았어요. 그 사실을 알게 돼서 공주에게 급하게 달려갑니다.
네.
상모 왕자님께서.
네.
그런데 웬일인지 공주가 무사한 상태입니다. 과연 백설공주가 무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미 다른 사람이 공주를 구하러 왔기 때문에 무사할 수 있었다. 두 번째, 마녀가 독을 넣는 걸 깜빡했기 때문이다. <laughs> 세 번째, 백설공주가 사과를 바로 먹기 직전에 상모 왕자가 도착해서 사과를 빼앗아 버렸다. 네 번째, 사과에 독이 든 것을 백설공주가 미리 알고 먹지 않았다.
4번입니다. 백설공주는 알고 있었습니다. 독이 든 것을 그래서 안 먹었죠.
우리 작가님 어떠신가요?
저는 4번.
두 분 다 똑같으시네요.
저는 4번이에요?
4번입니다. 저는. 왜 이젠 따라오십니까? 아까는 정반대더만?
그러면 왜 1번은 아닐 것 같으세요?
그런 상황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해도 내가 해야지.
아, 내가 해야지. 역시.
누가?
네.
그러면은 2번.
그게 말이 됩니까? 그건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지. 그거는 무슨 마녀가 그래. 아이, 그건 말도 안 되죠. 그냥 말도 안 되는 목이죠.
그럼 왜 3번은 아니에요? 상모왕자가 더 먼저 도착해가지고 사과를 딱 못 먹게 했잖아요.
그런 드라마틱한 것은 현실에서 벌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딱 그 상황에 가서 내가 딱 그때 딱 뺐습니까?
근데 저는 3번 할래요. 저 3번으로 바꿔.
그럼 3번으로 하십시오.
그럼 왜 4번일 것 같으세요?
거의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그냥 독사과를 먹고 사람이 죽게 됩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숨겨서 넣는데. 근데도 안 죽었다? 안 거죠. 그렇게 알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독을 넣는데요. 이거는 정부가 센 겁니다. 어디서든 셌어요.
4번 미리 알고 먹지 않았다라고 선택을 하셨어요. 우리 상모. 자, 그러면
우리 상무라고 하셨습니까 이제? <laughs> 뭐 제가 안쓰럽습니까 이제? 어이구 우리 상모. <laughs>
우리 상모 왕자님은 이런 생각을 하실 가능성이 크세요. 어려움이 생기면 부정을 해버리는,
제가 힘든 상황이고 제가 통제하지 못하는 상황이어도 그래도 난 할 수 있다. 내 탓이 아니다.
나한테 생긴 일은 아니야.
내가 신경 쓸 거 아니야.
우리 작가님은 3번이시죠?
네.
네, 3번은 사과를 먹기 바로 직전에 상모 왕자가 도착해서 사과를 빼앗아 버렸어.
멋있잖아요.
부르지 말라고. 안 간다고 너한텐. 안 가, 안 가. <laughs> 먹어, 그 빨리 또 사과 먹어.
동물 찾기에서도 보시듯이 나한테 문제 생겼을 때 피하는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도망가고 선생님은 인정해버리니까 이건 좀 약간 저희 둘이 비슷하지 않나요?
아니, 뭐 그렇게는 같지 않습니다. 자, 엮지 마세요. 네.
부정하는 사람하고 회피하는 사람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부정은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거거든요. 우리가 만약에 중요한 대상을 상실하거나 만약에 연애에서 하다가 차이거나 그렇죠.
전 차이지 않습니다. <laughs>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차이지 않습니다.
와, 전 차일 것 같으면 제가 찹니다.
이게 바로 현실 부정이에요. 사실은 차였는데 우리 작가님은 오히려 시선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하신다거나 저쪽에 오시면은 다른 쪽으로 좀 살짝 가신다거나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차입니까, 찹니까?
이분들은
아니면 차로 오는 사람을 회피합니까?
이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 사귀어봤는데 아, 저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드시면 연락을 받지 않고 카톡을 읽고 싶습니다.
아, 일집합니까?
네네.
저는 다 읽고 공격합니다. 계속 톡을 하죠. 저는 뭐가 싫은데?
내가 뭐가 싫은데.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얘기해. 그게 잘못된 거야. 그러면 안 되지. 너의 잘못을 알겠니? 모르겠어. 왜 모르는데? 네가 한 게 있잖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만약 두 분이 만약 연인 사이로 만났다면
저 사람은 내 문자를 씹을 사람이야. 그럼 저는 끝까지 따라갑니다. 끝까지 따라가서 얘기합니다.
나 도망가 안 만나?
끝까지 찾아갑니다. 네가 어디에 있든 난 거기까지 갑니다.
우리 상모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 피해본 일이 있으실 때 상담을 하시면 <laughs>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기가 막힌 솔루션 주십니다.
받은 만큼 돌려줍니다.
근데 이 조언을 다 100% 받아들이시면 좀 위험하실 거예요.
오늘 선생님도 모르는 자신의 여러 가지 내면을 봤는데 어떠셨나요?
결국 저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많이 생각을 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질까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살았는데 상담을 통해서 결국 중요했던 거는 나 자신이었구나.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고 또 거기서 인정받고 거기서 행복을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느꼈고, 이 방송을 보는 저희 제자들, 학생들, 학부모님들, 여러 사람들한테도 제가 오늘 느낀 감정을 좀 전달해 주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시고 너무 타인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본인이 튼튼한, 본인이 충실하게 살아가는 삶을 저도 못 살고 있는데 저도 그렇게 노력할 테니 여러분들도 그렇게 노력하시면서 좀 우리 모두 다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과 그 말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